바꿨다. 삶을 바꿨어. <clears throat> 자, 여기 and that 나오죠.
And
뭐야? 그리고 또 that이에요, 지금 이렇게. 그러면 and that 해가지고 이거 병렬이네? 근데 여기 that이 안 나왔네?
생략됐죠?
that 생략된 거죠? 어. <clears throat> 자, 어쨌거나 1번, 1번 그리고 2번을 확언하는 친구. 그쵸? <clears throat> 자, 뭐다?
우리도 해야 돼.
우리도 그것을 해야 한다.
알, 그냥
<clears throat> 그쵸? 새벽 4시 반에 일어나.
뭐,
미친 거죠? <laughs>
몇 시에 잤느냐가 중요해.
<clears throat> 자, 했고 이렇게 하는 확언하는 친구들은 우리 모두 이런 애들이 있다. 그쵸? <clears throat> 오케이.
미친 거 아니야?
자, 그래요. 자, 내 방법이 아주 막, 응? 어? 이거 다, <clears throat> 그죠? 자, 그 다음.
나는
나는 의심하지 않는다.
<clears throat> 나는 의심하지 않아.
Super early 일어나는 게
그래, 뭐, 이렇게, 나는 이렇게 생각,
너무 일찍 일어나.
해야
어?
너무 일찍 일어나는 게
<clears throat> Getting up, super early.
사람들의 삶을
엄청 일찍 일어나는 것이 바꾼다.
엄청 일찍 일어나는 것이 바꾼다.
사람들의 삶을.
사람들의 <clears throat>
삶을
인생을, 삶을 바꿀 수 있지.
의심하지 않는다.
<clears throat> 근데 때때로 좋은 식으로든 <clears throat> 그리고 좋지 않은 식으로든 어쨌거나 사람들의 삶은
때때로
바뀐
바꾼다라는 것을 의심하지 않아. 그래, 효과가 있을 수 있지라고 지금까지 계속 얘기해 줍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에 but이 나오죠. 그러나 그랬어.
그러나
중요하죠. <clears throat> 자, 전환이죠. 그러나 뭐다?
주의.
중에
주의해라. 조심해라. <clears throat> 자, 뭐죠?
너는 알지 못하는
You don't know. 너는 몰라.
You don't know. 너는 모른다.
이제 아닌지.
여기 if 뭐뭐인지 아닌지.
뭐뭐인지 아닌지.
<clears throat> 그쵸, 여기 whether.
<clears throat> 뭐인지 아닌지?
이 습관이
그 아니 습관이
이 습관이 실제로 너의 삶을 더 좋게 만들지 아닐지 모르죠.
실제로 너의 삶을 더 낫게 만들지 않을지 모른다. 특히
자, 특히
그것이 의미한다면 너의 한다면
<clears throat> 만약에 그것이 의미한다면, 자, 뭐야?
너가 잠을 적게 자는 것을
네가 잠을 더 적게 잔다는 것을
아,
의미한다.
의미한다면, <clears throat> 그쵸? 너의 삶을 더 낫게 만들어줄 것인지 아닌 것인지는 너는 모르죠.
모르죠. 알 수가 없다.
그쵸? 야, 잠을 더 적게 자면서 하는 게 실제로 도움이 되냐 안 되냐?
안
안 돼요.
모르죠.
모르죠.
아, 그럼
안 돼요.
잠을 더 적게 자면서 뭔가 다른 걸 했는데 그게 뭐 이제 그럴 수도 있고.
네?
그런데 그래, 안 좋죠.
안 좋아요?
잠을 줄이는 건 좋은 게 아니에요.
근데 왜 우리한테는 잠 줄여가면서 잠잘 시간 어딨냐고 하길래.
내가? 내가? 내가?
네.
언제?
Yes, it's you.
쌤 뭐 하루에 4, 5시간 잔다고 그거 강조하면서 자꾸 우리한테.
니들이 그때 하도 처 안 하니까 뭐. <laughs> 네가 나한테 할 쌍놈 새끼. <laughs> 저 새끼가 지금 어디 고개를 빳빳이 쳐들고 지금. <laughs> 어이가 없네. <laughs> 너 그러면서 잘라고? <laughs> 이 새끼.
아니요.
<laughs> 아, 그래요. 아까 아무튼 여기 getting하고 여기 S, 그쵸?
근데 또 변명 하나 더 해보자면 제가 작년 11월 모의고사 안 봤기 때문에 저 오랜만에 본 거라
아, 네.
<laughs>
그럴 수
<clears throat> 그래요.
있죠.
주영아, 어떻게 해야 돼?
네, 열심히
자기 목숨을 걸고 하세요.
목숨을 걸어요?
자동적으로 나오네 이제 열심히가.
아니요, 그냥 열심히가 아니고 모든 걸 쏟아부어야 됩니다.
목숨을 모든 걸 쏟아부어요.
<laughs>
바로 국어에.
알았어?
네,
바로 수학이.
왜요?
사랑해.
지호야, 간절합니까?
예?
Are you desperate?
어,
No fuck you라겠다.
간절합니까?
아니요.
아씨. <laughs> 그러니까 이 새끼야, 이씨. 간절해야지.
네.
간절한 게 있어야 돼. 간절한 게 없으면. 뭐 그러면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맞잖아.
오케이. <clears throat> 야, 여기 if 나왔는데 여기 will 나왔네. 이거 틀린 거 아니야?
왜요?
왜요?
원래 이거 if 나오면 will 못 쓰는 거 아니야?
아니?
그거는 만약일 때 아니에요?
네, 만약에 시간 분사잖아요.
그렇죠. 오케이.
아, 그렇구나.
어, <clears throat> 그렇죠.
만약에 조건.
Would잖아.
그래, 여기 less 나왔죠. less 나오면 어휘로 이거 반대말로 어떻게 나올 수 있다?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
오,
당연히 잠을 더 적게 자는 거지만
어?
다른 문제, 다른 지문에 나온 이런 것들이 반대로 나올 수 있다고. 왜 그런 줄 알아? 특히 지금 작년에 했던 강성룡 선생님 있잖아. 이런 거 좋아해요.
아, 이런 거 좋아해요?
음,
많은 막 <laughs> 이렇게 내는 새끼들 막 병신 새끼라 하면서 지는 그렇게 막 수업할 때 막 딴소리 하거든요.
뭐를? 어, 어,
막 수능 얘기하고 뭔 얘기하고 그러는데 수능 왜 그따구로 내는지 모르겠다고 막 그러던데.
어.
그럴 수 있죠.
<clears throat> 맞아요. 좀 약간 좀 병신적이긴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를 위한 시험인지 모를 정도로. 아무튼.
So yes.
그래. 그래서 그러면은 좀 조심해. 그죠? 자, 그래서 얘가 요지죠.
So yes. So yes.
So 그래서
그러니까
Yes.
그래.
So no.
너는 너는 시도해 할 수 있다.
<clears throat> 뭐죠? 너는 해볼 수 있죠.
So yes. So yes가 뭐예요?
<clears throat> 어,
네?
So yes.
뭐야?
So yes가 뭐예요?
그러니까
어.
그냥 그건 원래 그런 건가?
So no는 뭐예요?
그런
아, so yes. 그래.
음,
이건 할 수 있어. 그러나.
아니,
그래서 yes는 여기까지만 연결되는 거지. 그러나, 그러죠. 그러나. <clears throat> 여기가 요지죠, 요지.
don't
자, 너 친구한테는 효과가 있었던 것을 그래 해볼 수는 있어.
악용
그런데 그러나 don't beat yourself up.
그런데 don't beat yourself.
자책하다.
너 자책하지 마라.
자책하지 마. 원래 beat up이 뭐예요? 때리다는 거죠. 너 자신을 때리지 마. <clears throat> 그러나 자책하지 마. <clears throat> 뭐죠?
만약에 너의 친구의 답변이 대답
그렇지. 만약 너의 친구의 답변?
아니, 그 해설책 보면서 하라고.
해결책.
친구의 해결책이라고 나오잖아.
해결책이.
답변이랑 좀 다르죠? 친구에게 효과가 있었던 것이 뭐야? 너를 바꾸지 않지? 근데 같은 방식으로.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너 친구한테는 효과가 있었던 것이 너에게는 같은 방식으로 효과가
나한테
쓸 수 있다.
없을 때, 그럴 때 뭐라고 자책하지 말라는 거지.
음.
그쵸?
네.
그래서 이제 5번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죠. Don't 하니까 이거 그 부정 명령문이죠. 명령 이거 여기 앞에 you가 생략돼 있으니까. 그래서 you랑 여기 얘랑 같으니까 이거 재귀대명사 쓰는 거죠. 목적 같을 때 <clears throat> 재귀. Beat yourself up. <clears throat> Beat up yourself. <clears throat> 자, 여기가 만약, 그렇죠. 자, 여기 간다. <clears throat> 오케이, 그쵸?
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요 두 문장을 가지고 씨, 뭐요?
네.
뭐, 이거 왜 나왔어 이거?
뭐라고
All of these approaches involve guessing and chance. 뭐죠?
이런 모든
아, 모든 접근법을
모든 접근은
접근법은
포함한다.
포함한다.
뭘 포함한다.
포함한다.
추측과
추측하고 기회?
우연을.
이 말이 왜 나왔을까?
우연?
우연? 아, 우연은 좋아요.
아, 추측.
의미심장.
예?
이 문장 왜 나왔어?
그러니까 제 친구의 접근법이 자신한테도 좋을 거라는 추측과 우연을 포함하지 않는다는.
케바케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친구가 한테 그게 잘 됐다고 자기가 하지 말라 그거 아니에요.
포함한다는데?
추측하지 마라.
맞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문장을 나는 이제 근거로 본 거야. 근거.
근거.
근거?
여기서 뭐라 그랬어? 이거 하지 말라 그랬지. 이거 친구의 그게 그거 했다 너한테 효과 없었다고 자책하지 말라 했지.
네, 하지 말라.
왜?
근거?
아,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거를 포함하니까.
자책하지 말라. 왜냐하면 이거 어떤 거?
왜 그렇죠?
네?
네?
왜 그렇지?
음,
뭐가요?
뭐가요?
왜 이거 추측하고 우연을 포함하는 게 근거가 되지?
우연은
그러니까
우연점은
자기한테
친구가에게 효과가 있었다는 것이 그게 그렇지.
우연일 수도 있어요.
뭐 때문에 그렇게 효과가 있었는지 모를 수가 있잖아.
네?
걔한테, 그러니까 걔 상황과 너희 상황이 다 똑같진 않잖아.
네.
그래서 걔가 했던 무언가에서 뭔가 불확실한 게 있고 명확하지 않은 게 있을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걔가 걔한테 이렇게 잘 효과가 있었던 게 우연일 수도 있다는 거야.
네. 아,
그 다음에 얘가 어떻게 어떻게 추측했는데 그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맞을 수도 있다는 거지. 그래서 걔한테는 이랬던 게 그게 추측하고 우연은 약간 그러니까 약간 명확하지 않은 그런 그걸 얘기하는 거지. 이걸로 인해서 친구는 성공을 했는데 그게 그 근거가 명확하지 않으니까 너희한테 그렇지.
어떻게
너희한테 또 동일하게 적용이 안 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 문장 얘기한 거죠. 오케이?
네.
그 다음에 마지막 이거를 이제 결론으로 봤습니다.
아, 뭐 마지막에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 갑자기 약간 갑툭튀 약간 느낌이야.
네.
오케이? 근데 아, 이렇기 때문에 근거. 오케이? 자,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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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것은
그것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어, 어, <clears throat> 어,
To find
노력하는
너의 삶을 바꾸기 위해
strive.
어.
노력하기.
너의 <clears throat> 삶에서 의 변화를 하려고 노력하는 좋은 방법이 아니다. 여기서 보면 that's 뭐죠? <clears throat> 여기 친구의 방법을 따르는.
접근.
맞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죠?
흔들렸어?
아니, 약간.
여기서 that을 이거라고 볼 수 있을까 혹시? 추측과 우연?
아니요.
아니요.
왜 못 보지?
그냥
접근법이로 봐야 되지 않나?
접근법이면은 이게 복수잖아. 복수니까 이거면 복수로 나와야지. those라고 나와야지.
근데 guess랑 chance도 두 개잖아.
이거는 이제 그렇게 볼 수 있지. 추상명사라서 셀 수 없는 걸로 해가지고 하나라고 볼 수도 있죠. 그지? 응. 어, 여기서 제일 가까운 건 이게 제일 가깝죠.
근데
아, 추측과 우연.
어, 그거지. 이것이 좋은 방법은 아니다. 그리고 그것은 여러분의 삶의 변화를 위해 노력하는, 너희들 삶에서 변화를 위해서 뭔가 하는데 이거를 변화를 노리는데 추측하고 우연에 맡길 수 있냐는 거야.
그것보다는 요쪽 위에 있는 new habit이 맞지 않을까요? 새로운 습관?
새로운 습관이 좋은 방법이 아니라고? 말이 안 되지, 그거는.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 얘기를 하고 있었잖아요.
뭐를?
좋지 않다고는 안 했죠.
그 여기 두 번째 문장에 보면 새로운 습관에 자신을 맞추는 최선의 방법은 아니다. 여기에서
뭐, 그러니까 타인으로부터의 그 조언?
처음 도입에서 토픽이 나왔을 때 거기에서 new habits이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어, 어.
근데 거기에 너를 맞추지 마라라고 나왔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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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거 이 부분에 해석 잘못했구만.
응?
이게 새로운 습관을 들이는 것 자체가 나쁜 게 아니야. 지금 새로운 습관을 들이려고 하는 거야, 지금. 지금 이 상황이 너라는 애가 새로운 뭔가를 습관하고 뭔가 새로운 변화를 하려고 한다니까? 그걸 하는데 타인의 조언, 그 있잖아.
음.
타인한테는 효과가 있었던 거를 그게 자신한테 효과가 없을 수도 있다를 얘기하는 거야.
아, 아까 좋을지 나쁠지 모른다 했구나.
그래.
아, 오케이.
이해됐어, 상훈아?
어.
어, 자칫 잘못했으면 너 잣될 뻔했다, 너. 어.
오케이, 오케이.
응? 아주 해석 잘못 나갈 뻔했어. 알지? 응. 상황 자체가 그거야.
네.
변화를 하려고 하는데 그렇다. 오케이? 어. 그래서 마지막 부분이 그렇게 나온 거야. 알겠지? 오케이? 자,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벌써? 요?
아, 좀 더 할까?
아니요, 저 약 먹어요.
네.
그래요?
쉬어요.
아, 선생님만 계속 하던가.
선생님.
응.